모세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신앙인입니다. 출생에서부터 양육의 과정과 애굽의 왕궁에서의 삶과 미디안 광야 생활, 완전히 극과 극의 생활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40년 생애는 한편의 신비롭고 극적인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모세를 민족 해방과 건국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면서 사역을 감당했던 유일한 사람입니다. 히브리서에 기록된 다른 믿음의 선진들은 자신이나 자기 가족과 관련된 믿음의 삶을 살았지만 모세는 민족과 이스라엘의 건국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특수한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훌륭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믿음을 본문에서 몇 가지 말씀합니다. 첫째는 거절과 선택이 분명한 믿음입니다. 모세는 나일강에서 바로왕의 공주에 의해 건짐을 받고 왕궁에서 공주의 아들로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지만 그의 마음은 편치가 않았습니다. 자신의 동족들이 애굽에서 짐승 같은 대우를 받으며 온갖 학대와 핍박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냥 애굽 사람으로 살면 잘 살 수 있습니다. 모세는 그럴 자격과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의 안일과 영광과 출세는 보장되겠지만 신앙 양심은 너무 괴롭습니다. 고심 끝에 모세는 바로왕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신분을 거절하기로, 거절은 포기라는 뜻입니다. 거절하기로 결심합니다. 이거 말이 쉽지 실천하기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신분이 어떤 신분입니까? 그 신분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동경하며 추구하는 부귀영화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신분에는 부도 권세도 존귀도 영광도 향락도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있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모든 것을 단호히 거절하고 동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선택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모세가 바보가 아닙니다. 사리 분별할 줄 모르는 철부지가 아닙니다. 바로 왕의 후계자로 장차 당시 세계 최강국 애굽의 왕이 되기 위해 후계 수업과 더불어 최고의 학문을 배운 40세 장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신분을 포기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애굽에서의 부귀영화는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죄악의 낙에 불과하다는 믿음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받는 것이 애굽의 모든 보화를 가지는 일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가치 있는 보물은 장차 천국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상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모세는 바로왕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신분과 특권을 거절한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오늘날 믿음과 신앙생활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듣고 깨닫고 감동받고 기뻐하며 주님을 위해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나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닙니다. 참된 믿음, 올바른 신앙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분명하고도 바른 거절과 선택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데 장애가 되는 모든 것들을 거절해야 합니다. 그것이 비록 세상 최고의 부귀영화라 할지라도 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즉 사명을 감당함으로 인하여 받게 되는 고난을 선택해야 합니다. 믿음은 분명한 거절과 선택입니다. 단호한 거절과 바른 선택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명예와 죄악의 낙과 보화를 거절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고 믿음 생활입니다. 둘째는 애굽을 떠나는 믿음입니다. 모세가 40세 되었을 때 한 번은 왕궁 밖으로 외출했다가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때리는 현장을 목격하고는 순간적으로 분노를 느끼고 그 자리에서 애굽 사람을 쳐 죽입니다. 그 소문이 바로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고 바로왕은 모세를 죽이기 위해 수배령을 내립니다. 그 소식을 듣고 모세는 두려워 미디안 광야로 도망칩니다. 모세가 바로왕의 칼을 피해 미디안 광야에 거한 지 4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처가에 양이나 쳐주며 무력하게 살아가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라고 명령하십니다. 참으로 엄청난 사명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5번이나 거절합니다. 모세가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거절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두려웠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살인자입니다. 바로왕에게 갈 수가 없습니다. 가는 즉시 잡혀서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더 나은 자를 보내시라고 하면서 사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강권하시자 하는 수 없이 갑니다. 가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이끌고 광야로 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바로왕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허락은커녕 모세가 바로왕 앞에 설 때마다 백성들의 노역만 더 가중시킵니다. 이제는 백성들까지 모세를 원망합니다. 바로왕은 날이 갈수록 더욱 완강해지고 포악해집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도 그때뿐입니다. 재앙을 하나씩 당할 때마다 항복하는가 싶더니 그것도 잠시뿐 또다시 번복하며 모세를 협박합니다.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있기 전에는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고 협박합니다. 한 번만 더 나타나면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왕은 언제든지 모세를 잡아 죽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바로왕 앞에 혼자 선다고 하는 것, 제 아무리 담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바로왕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바로왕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떠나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군사들을 보내 전쟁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눈에 보이는 바로왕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본문이 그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는 것입니다. 참았다는 말은 어떠한 어려움과 위험에 직면했어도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으로 끝까지 자신의 길을 고수했다는 뜻입니다. 그 믿음으로 모세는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갑니다. 셋째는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던 날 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장자의 죽음을 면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입니다. 바로 유월절 예식입니다. 이 예식은 구원과 심판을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구원이고 바르지 않으면 심판입니다. 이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어린 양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속죄의 피를 가리킵니다. 비록 모형이고 그림자이지만 모세는 이 사실을 분명히 믿었고 백성들에게 지시합니다. 사실 시간적으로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입니다. 이런 예식들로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닙니다. 한시라도 빨리 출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이 복잡한 예식을 다 행하도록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을 설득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 때문에 노동이 더욱 중해졌다고 믿고 있습니다. 일은 힘들지만 가끔 고기라도 얻어먹으며 그럭저럭 잘 살고 있는데 모세가 나타나는 바람에 압제자의 미움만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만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지금 누구의 말도 듣지 않으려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모세의 믿음이 개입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목숨을 버릴 각오를 하고 믿음으로 백성들을 설득하여 실행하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결국 이 유월절 예식의 기원이 모세의 믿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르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야만 구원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 있음을 가르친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모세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았던 사람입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 안에만 있음을 믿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무엇이 정말로 중요한 일인지를 바로 알았습니다. 진정한 상, 진정한 영광이 무엇인지도 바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거절과 선택을 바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1500여 년 전 그 옛날에 이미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영의 눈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속죄를 보고 믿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나는 무엇을 거절하며 무엇을 선택하며 살고 있습니까? 누구를 두려워하며 살고 있습니까? 죄악의 자리에서 떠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게 되었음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늘 나 자신에게 물으며 바른 믿음 가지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다 같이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